안녕하세요. 요즘 정말 쭈꾸미 낚시가 그야말로 대세죠. 짜릿한 손맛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바다로 향하시는데요. 오늘 그 엄청난 인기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야, 시작부터 문구가 아주 그냥 세죠. 낚시 성지는 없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룰 내용의 핵심을 꿰뚫는 한마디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완벽한 낚시 천국이라는 이미지, 그 뒤에 가려진 아주 복잡한 현실이 있거든요. 그 간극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물론 주꾸미 낚시가 지역 경제를 살리는 건 맞아요. 이건 정말 좋은 일이죠. 하지만 동시에 자원이 마르고 이걸로 생계를 잇는 어업인들과 갈등이 생기고 또 심각한 환경 오염 문제까지 인기가 높아진 만큼 그 어두운 그림자도 점점 길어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냥 많이 잡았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낚시인들이 어떻게 하면 이 바다 생태계를 지키는 책임감 있는 구성원이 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함께 고민해보자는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우리가 가장 먼저 가볼 곳은요, 바로 서해입니다. 쭈꾸미 낚시 열풍이 시작된 곳이자 갈등이 가장 첨예한 곳. 말 그대로 자원전쟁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현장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눈이 번쩍 뜨이실 정보일 텐데요. 바로 그 유명한 보령 오천항의 비밀입니다. 음력 삼 일부터 물살이 확 살아나면서 쭈꾸미들이 엄청 활발해지는 바로 그 황금 시간에 대한 꿀팁이죠. 이러니 전국의 낚시인들이 오천항으로 몰릴 수밖에요.
네, 그런데 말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이렇게 모두가 열광하는 황금어장, 과연 그 인기에 대한 대가는 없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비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 한두 군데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태안, 보령, 인천 할 것 없이 서해안 전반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너무 많이 잡으니까 당연히 쭈꾸미가 줄어들고 이걸로 먹고 사는 어업인들하고 부딪힐 수밖에 없죠. 주말만 되면 외지에서 온 차랑 보트 때문에 동네는 마비되고요. 특히 서울에서 가까운 인천 같은 곳은 낚싯대를 몇 개를 쓰든 몇 마리를 잡든 아무런 규칙도 없어서 문제를 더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두 바다의 상황이 정말 한눈에 들어오죠. 서해의 문제가 주꾸미라는 자원을 둘러싼 전쟁에 가깝다면 남해는 또 다른 종류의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무대를 남쪽으로 한번 옮겨보시죠.
다음 목적지는 남해안입니다. 남해안은요, 아시다시피 해안선이 복잡하고 섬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서해랑은 낚시 환경 자체가 좀 다른데 바로 그 점 때문에 문제의 양상도 완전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거제, 통영, 여수. 이름만 들어도 정말 그림 같은 풍경이 떠오르죠? 근데요, 그 아름다운 갯바에 가까이 가보면 낚시꾼들이 버리고 간 쓰레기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어요. 무책임한 취미 활동 때문에 자연이 신음하고 있는 거죠. 이러니 지역 주민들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이게 다 갈등의 불씨가 되는 겁니다. 자, 이 숫자 구천오백육십일 톤. 잠깐 시간을 드릴게요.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정말 어마어마한 양인데 말이죠.
네, 바로 일 년 동안 낚시 때문에 생기는 쓰레기의 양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이게 우리나라 국민 전체가 하루 동안 버리는 생활 쓰레기 양하고 거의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즐기는 이 취미가 환경에 얼마나 큰 짐이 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정말 무서운 숫자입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쓰레기 문제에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레저보트들이 어민들의 생계터전인 마을어장에 막 들어가고 심지어 거기서 비싼 전복이나 해삼을 몰래 따가는 일까지 벌어진대요. 이건 그냥 규칙을 어기는 수준이 아니라 지역 공동체의 삶 자체를 위협하는 거거든요. 갈등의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문제만 계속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그럼 해결책은 없을까요? 아닙니다. 이제는 이 갈등을 넘어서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다행히 자료에서는 아주 구체적인 대안들을 제시하고 있어요. 첫째, 낚시도 이제 어업처럼 신고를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둘째, 낚싯대 개수나 잡을 수 있는 마릿수, 그리고 너무 어린 개체는 보호하게 크기 제한을 두는 거죠. 또 쓰레기 봉투 사용을 의무화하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왜 이걸 지켜야 하는지 제대로 된 교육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희망적인 부분이 하나 있어요. 사실은 낚시하시는 분들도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런 규제가 필요하다는 걸요. 특히 어린 물고기는 잡지 말자, 이 체장 제한이 자원을 지키는데 가장 효과적이라는 데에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계십니다. 바로 여기에 해결의 실마리가 있는 게 아닐까요? 바다는 우리 모두의 것이잖아요. 누군가에게는 즐거운 놀이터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정말 치열한 삶의 터전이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낚싯줄 끝에 걸려 나오는 게 과연 단순히 주꾸미 한 마리일까요? 아니면 우리 바다의 미래 그 자체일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